아니, 오늘은 뭐 했어?
오늘 김치볶음밥 먹고 김치찌개 먹고 야채볶음밥 먹고
오늘 볶음밥만 먹었네?
<laughs> 그리고 과자도 먹고 그리고 똥도 4번 싸고 그리고 너가 왔어.
뭐요? 와, 맞아. 오늘 뮤지컬 보는데 거기 막 그 젊은 커플 주연이 있었거든?
어. 응. 응.
걔네가 뽀뽀하는 씬이 존나 많았단 말이야.
뽀뽀를 했어?
어,
뽀뽀! 그러니까 입술과 입술이 맞닿은 그 뽀뽀야?
어,
아니면 혀를 추룹추룹하는 그 뽀뽀야?
어, 아, 한 다섯, 여섯 번은 한 것 같았는데, 그, 그 중에 한두 번은 진짜 막 한 것 같았는데?
혀를? 혀를 낼름낼름? 어. 막 혀가 설왕설래 했어 막?
<laughs>
<laughs> 근데 우리 망한 것 같아. 어떡하지? 우리 용감하게 앞으로 갈까?
아까?
어. 어? 우리가 해냈다. 우리가 해냈어. 어? 우리가 해낼 것 같은데? 우리가 해낼 것 같지? 우리가 해냈어! 아! 어? 어? 아, 아무것도 없는 <laughs> 상태에서 씌워주다니. 나를 그렇게 생각하는 그 감동, 마음. 마음 감동. 잘 가시게. 아! 이걸? 이건 아니다. 오! 오! 야, 전원 처치했대!
오, 좋아, 좋아.
오!
돈 있나? 언니?
공 있어, 공 있어, 공. 공 있어요? 어! 아, 잘 가라!
좋다.
아! 어디 갔어! 메코!
삐?
이건 선 넘었지! 이건 진짜 선 넘었지! 다시 가자, 다시 가자, 다시 가자, 다시 가자. 재수 없으니까 봐.
어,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네.
오, 그래, 그치. 오랜만에 해야 재밌는 게임이야.
<laughs>
<laughs> 무슨 일? 어디? 어떤 새끼? 이 개새끼야! 이리 와! 너는 내가 끝까지 쫓아갈 거야. 이 숑, 이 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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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도망가자. 이 새끼! 앞에 키리코, 앞에 키리코, 키리코.
아! 짭짭 바싹! 어, 뭐야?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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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좋아.
얼마 만에 첫 판 승리야?
언니 잘한대.
고마워.
시작이 좋아.
다 잘한다. 근데 우리 팀 힐러 진짜 잘했어.
맞아, 맞아. 인정.
오, 아주 좋았어. 하지만 나간다. <laughs>
응. 응. 아, 아.
추천해줘야지. 뭐야? 옵치 1에서는 추천 3명 됐잖아.
오.
근데 여기서는 2명밖에 못 해줘.
뭐지?
3명 추천, 아! 6명에서 5명으로 줄어서 그런가 보다?
1, 1, 1네요.
뭐라고요?
<laughs>
<laughs> 1, 2가 있다는 거야? 아니면 1, 2네요 라는 거야? <laughs>
<laughs> 일리 있다는 걸.
아!
좀 조크 있게.
오케이. 오, 나 제대로 이해했구만.
<laughs>
역시 너의 개그 코드를 난 이해하지.
<laughs> 아, 닭발이 출발했다 그랬는데 왜 이렇게 안 오지?
뭐야? 닭발로 걸어와, 뛰어와 빨리. 씨.
왔다, 왔다.
뭐야, 말하자마자?
나 받고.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오토바이 소리 들렸어.
아, 오케이. 그럼 내가 대신 싸줄게.
어, 내가 왔다.
어? 왔어, 왔어. 우리 밀고 있어.
왔어.
오, 씨발, 오, 씨발, 오, 씨발, 씨발, 오, 씨발, 오, 씨발, 오, 씨발, 씨발. 오호! 아, 이런 건방진 새끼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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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건방진 새끼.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 새끼요! 이 새끼요! 이 새끼요! 또 위험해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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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오! 또! 오늘 뭐 탱커의 날이야?
아.
뭐야, 그러면 내가 다시 아나를 해주지.
알알.
오케이.
아, 나 왜 자꾸 시프트 누르게 되는지 알겠어.
어, 또? 왜? 너 디바 했어?
아니, 어? 아니, 요즘 포레스트랑 레프트만 했잖아.
응. 아, 어.
거기서 시프트가 달리는 거니까 자꾸 나도 모르게 시프트 누르는 거야.
그지.
<laughs>
그럴 수 있지. 아! 뭐야! 괜찮아, 쫄지 마! 쫄지 마! 쫄지 마! 쫄지 마! 쫄지 마! 쫄지 마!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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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컷.
아! 아! 아!
괜찮아?
그래. 그럴 수 있지. 우리 10연패 한 적도 있는데.
맞아.
그리고 첫 판 이겼잖아.
맞아, 맞아.
그럼 다 이긴 거지.
나 겐지 스킬 좀 멋있네.
겐지?
어.
겐지 스킬 멋있다고? 오!
스킨, 스킨.
스킬, 알았어. 그, 용검을 쓰기 전에 꼭 얘기를 해. 아니면 내가 뽕을 줄 때, 딱 그 타이밍을 내가 불러줄 때 갈기자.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참고로 저기에도 겐지가 있다는 사실. 알고 있습니까?
몰랐어.
그럴 수 있지. 모를 수 있어. 또 겐지 어때?
겐지?
할만해?
아니, 어렵지.
나 뽕이 찼어. 어떻게?
어, 진짜?
기다릴게. 기다려.
어.
무조건 기다리다. 무한 기다림. 내일까지도 기다릴 수 있다. <laughs> 좆됐다, 좆됐다. 해쳐버려! 아, 해쳐버리지 말고! 그냥, 흩어져!
흩어져?
어! 흩어져! 도망가! 오케이, 오케이. 이놈 새끼? 이놈 새끼? 이놈 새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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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오, 91%네? 91%? 오케이. 할 수 있어. 아! 아! 니의 영감에서 도망쳐! 또, 이제 우리가 나설 차례, 어때?
오케이.
하나, 뭐, 가, 저로 가, 저로 가. 자, 하나, 둘, 셋, 그거! 가자! 가자! 용감하게! 어? 그래.
이 정도면 그래도 <laughs> 포커스 했다.
야, 잘했어! 그래, 야. 초보치고 아주 잘한 거지?
맞아.
그래, 씨, 이 정도면 다 했다, 우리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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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laughs> 호그가 존나 튼튼하네.
그니까.
그럼 우리 잘못 아니지.
맞아.
호그가 튼튼한 탓이지.
아, 저 돼지 새끼.
그러니까, 씨발.